자, 저희 사 단원 종합문제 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과 같은 배경에서 생겨난 법규정이 아닌 것은 개인의 소유권이 남용됐대요. 남용됐대요. 그래서 다수 시민들의 권익이 침해가 됐고요. 사회의 강자대로, 강자의 의지대로 계약이 체결했대요. 사회적인 약자가 피해를 보는 사례가 급증했죠. 지금 보시는 요 두 가지의 내용 다 어떤 것들이 되냐면은요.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에서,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에서 사회적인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현대민법의 수정 원리로 변화되어진 내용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아시는 것처럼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는 크게 세 가지죠. 지금 첫 번째 문제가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요. 어, 첫 번째 문제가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소유권은 절대고요. 계약은 자유. 책임은 과실이 있는 경우에만 책임질 수 있는 원칙인데요. 소유권이 상대가 되고요. 계약은 공정해야 하고요. 무과실인 경우에도 책임져야 한다. 이렇게 변화하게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요, 지금 이러한 개정, 이러한 배경, 이렇게 사회적 약자에 대한 현재 문제가 생기는 배경으로 등장한 법규범위라고 얘기한다면 이쪽에 있는 현대민법의 수정원리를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요. 지금 그 규정이 아닌 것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재산권의 행사는 공공복리에 적합해야 하죠. 요거 현대민법의 수정원리에 영향 주게 되고요. 우리 어저께 봤었던 권리의 행사와 의무의 이행이 신의라, 신의에 쫓아서 성실하게 이루어져야 한다 들어갈 수 있고요. 국가는 국민경제의 균형 있는 발전을 위해서 규제와 교정을 할 수 있다. 이거는요, 소유권을 국가가 통제할 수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소유권 상대 또는 공공복리의 원칙에 해당하게 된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경제질서는요, 개인과 기업의 경제상의 자유와 창의를 존중함을 기본으로 한대요. 자, 요거는 현재 계약, 자유, 그 다음 소유권, 절대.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에 해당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이러한 사회적 약자의 등장으로 인해서 발생한 현대민법의 수정 원리보다는요, 근대민법의 원래 기본 원리에 맞는 표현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정답은 사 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요 공공복리, 재산권 행사의 공공복리 적합의 의무, 또 신의성실의 원칙 이런 것들은 근대민법이 아니라 현대민법의 수정 원리에서 좀 공정한 계약이 이루어지는 것을 목적으로 해서 이루어진 법 규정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과 같이 우리 어저께 봤었던 저희 일 번 문제와 함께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